역시 남해안은 꼬부랑꼬부랑합니다. 그래도 서해안은 뭐 다리가 있고 직선으로 팍팍 통과를 많이 했는데 지금 남해안 정남진 해안으로 가고 있지만 꼬부랑꼬부랑 길이 좀 심하네요. 물론 분위기는 서쪽 서해안 지금 저 전통 남해 쪽으로 왔, 왔지만 분위기는 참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꼬부랑 길, 꼬부랑 길 타고 가지만 어, 제한 속도가 사십 킬로미터 이렇게 명명되어 있는 거 보면 험한가 봅니다. 경치는 에, 뻘이 아니고 이제 남해니까 바로 바다하고 접해도 바위가 있고 그러네요. 아까 읽어보니까 해안도로에서 곳곳이 쉼터가 아까 있다고 얘기하는데 조금 전에 지나가는 거 보면 어, 많이 이용을 안 하는지 예산 낭비인지. 근데 해안도로에 해놓고 쉼터뿐만 아니라 그 커피도 팔 수 있는, 다과도 팔 수 있는 그런 휴게소를 왜 운영을 안 하는지 좀 의문스럽습니다. 여기다 용산 안녕이 나오네요. 로 접 정남 프로라는 길이 있나 봅니다. 접, 접한다는 의미인가요? 한번 가볼까요? 어서 오십시오.
여기 또 길이 없네. 도로 나와야 되네 또.
그렇죠. 참 이렇게 정, 접 정남진 포, 아 정남진 포, 진주포도원 할 때 포로 가는 길이 이쁘네요. 남포마을. 그래서 여기 정남 정포진 정 정남 정남진이라는 이정표가 있네요. 한번 읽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남진 장흥군은 한반도의 남녘으로 용산면은 장흥에서도 정남에 위치하여 그동안 남남면, 남상면, 남하면, 남면으로 불리다가 천구백사십 년 지금의 용산면으로 개칭되어 불리어져 오고 있다. 한반도의 끝자락 포구인 장흥군 용산면 남포마을은 경관이 빼어난 마을로 사백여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소등섬 할머니의 당제와 전설이 깃들어 있고 영화 축제의 촬영지이며 전국 최고의 맛인 석화구이, 덕량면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안선, 황홀한 해돋이와 달맞이 등을 볼 수 있는 전국적인 명소로 알려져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고 있다. 이제 우리 주민들은 인문, 사회, 지리, 역사적인 자료와 국립국토지리정보원의 개략적인 측량에 근거하여 남포 마을 이름을 정남진으로 개칭하기로 의결하고 정남진 표지석을 세운, 세우다. 이천사 년 이월 오일 정남진 주민일동.